친구들이랑 여행 갑니다. 너무 추워.
샌디에이고에 살거든?
근데 솔직히 아무리 싫어해.
And we were really close to finishing the front of this cathedral, and then the twenty twenty earthquake happened. In this earthquake, the spire of this right tower collapsed. Something like uh,
아, 이천이십 년에 지진이 나서 저게
어, 붕괴됐대. 그래서 그
uh, the spire, because here, the other spire.
트러플 그물버섯 올리브?
찍어놓고. 트러플 오일 맛있겠다.
트러플 오일 괜찮다.
그러니까.
구 유, 구 점 육 유로래.
괜찮은데?
어, 나 발사믹 식초 사가고 싶은데.
아, 이 호점이래.
아, 달달한 게 아닐까?
약간 좀 애플민트. 우리를 어디다가 도대체 내려주신 거임?
근데 저 오두막이 맞긴 해.
아, entrance 가면 되겠다.
어.
낙엽이 그래도 아니 나뭇잎이 그래도 간간히 달려있어. 근데 저 바닥에 깔린 것 덕분에 우와, 우와. 와, 근데 물이 진짜 맑다. 약간 이 날씨에 이렇게 맑겠어.
그니까. 아, 여기 뭐가 멋있을 것 같은데.
아, 그니까.
내렸어.
그 나무가 없는.
안녕. 짜라란. 이게 좀 내려와야 예쁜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
안개 속으로 들어간다.
<laughs> 안녕.
엄청 추워. 엄청 추워.
육 유로의 행복. 오늘 이렇게 아무도 안 가나? <laughs> 아니 그니까 다들 알았나 봐.
유명한 코스 아니었냐며?
네 시까지.
Uh, and, uh, and, uh, and bacon. This is uh, rice with uh, prawns, and this is the lamb. Okay, here we go.
Thank you.
어떻게 찍어야 되나?
나는 그냥
안성재가 싫어하는 꽃이잖아. 어.
아니 이게 뭘 넣어?
나 말. <laughs> 아 귀여워.
맛있게 드세요.
이게 트러플 맛이 엄청 진해요. 그리고 뭔가 한국에는 트러플 과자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맛있고 그 식당에서 먹었던 트러플 파스타처럼 트러플 맛이 진해요. 와, 맛있다. 이게 막 싼 가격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은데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음.